와, 끝내준다. <laughs> 책도 진짜 많다.
여기선 아무것도 사지 않아도 괜찮아.
자두의 첫 번째 극장판이 찾아왔다.
하지만 말이다. 그냥 구경만 하게 되진 않을 거다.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자두 동화의 주인공이 되다. 오늘도 열심히 일할 테니 걱정 마. 지금 이걸 청소라고 한 거야?
당장 걸레 들고 다시 닦아.
잘 지내렴, 내 딸.
아빠. 반짝반짝 유리구두의 새 주인 자두렐라.
왕자님의 신부감을 찾는 성대한 무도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무도회라니.
네 주제에 무도회는 무슨.
포기 못해. 와샤! 달콤 살벌 과자집 탈출기 자두와 그레텔. 배고파 죽겠단 말이다.
누구부터 잡아먹을까?
여기서 탈출한다. 천방지축 자두의 판타스틱 동화나라 평정기. 너무 많이 먹어서 발이 부어서 그런 거예요.
이 거짓말쟁이 죄인을 당장 감옥에!
이상한 나라로 출발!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애니메이션 극장판 안녕 자두야 5월에 만나요.